안녕하세요. 은봉초 영재교실 14번째 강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온도 센서를 이용해서 삼겹살을 구워보는 코딩을 같이 해볼 거예요. 오늘 삼겹살을 굽는 코딩을 실습할 건데요. 여기 보면 굉장히 먹음직한 삼겹살이 있죠? 여러분 삼겹살 굉장히 많이 좋아하죠? 오늘 실습은요, 온도 센서를 이용할 겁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온도 센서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 온도를 이 코딩한 내용을 실행을 시키면요, 처음에 온도를 딱 한번 측정을 해요. 그 다음에 처음 측정값보다 온도가 높아지면 삼겹살이 구운 모양이나 탄 모양으로 바뀌게 하겠습니다. 처음에 한번 측정하는 온도는요, 이따가 우리가 변수로 지정을 해줄 건데요. 여러분 변수는요, 들어본 친구도 있고 안 들어본 친구도 있을 텐데, 변수는 사용자가 어떤 값을 입력하는가에 따라 달라지는 수를 변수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엔트리로 덧셈을 하는 코딩을 제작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처음에 엔트리봇이 어떤 수를 물어봅니다. 자, 알맞은 수를 넣어주세요 했을 때 여러분은 1이라는 숫자를 넣을 수도 있고 5라는 숫자를 넣을 수도 있고 9라는 숫자를 넣을 수도 있죠. 이렇게 어떤 숫자 이 값이 정해진 게 아니고요, 사용자가 어떤 값을 입력하는가에 따라 달라지는 수가 변수인데요. 왜 처음에 측정하는 온도를 변수로 하냐면, 예를 들어서 처음에 측정하는 온도는요, 여러분 각 여러분 집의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고 계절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겨울에 추운 날에 이 온도 센서를 딱 실행을 시키면요, 처음에 측정되는 값이 굉장히 낮은 온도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한여름에 더운 한낮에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면 처음에 측정하는 온도가 예를 들어서 뭐 30도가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측정하는 뭐 장소 그리고 뭐 계절, 시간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처음에 측정하는 온도는 우리가 변수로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직접 우리 엔트리를 한번 실행해서 코딩을 해봅시다. 지금 선생님은 엔트리를 실행하고요. 자, 센서 보드와 온도 센서까지 이미 다 연결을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연결을 해주세요. 자, 연결을 해서 자, 엔트리, 자, 하드웨어, 선생님은 이미 하드웨어까지 다 연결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유튜브 밑에 보면은 선생님이 파일 다운받으라고 한 게 5파일이 있을 거예요. 이 5개의 파일을 우리가 찾기 쉽게 윈도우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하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EntryBot은요, 삭제해 주세요. 자, EntryBot을 삭제한 다음에 우리가 아까 유튜브에서 다운받은 파일을 오브젝트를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 더하기 버튼 있죠? 자, 눌러주세요. 누른 다음에 자, 여기 파일 올리기 클릭해 주세요. 자, 여기 파일 올리기, 자, 한 번 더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아까 선생님은 이제 바탕화면에 받았는데요. 지금 5개의 파일이 있는데 5개의 파일을 우선 다 불러들이지 말고요. 자, 불판하고 자, 생삼겹살 자, 2개만 한번 불러옵시다. 자, 선생님이 2개만 선택했습니다. 자, 열기하고 지금 불판과 생삼겹살이 추가된 것을 알 수 있죠. 자, 추가하기 누릅니다. 그러면 이 지금 2개의 오브젝트가 있는데 지금 불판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불판을 자, 클릭한 뒤에 자, 불판을 우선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한 뒤에 자, 크기가 지금 100으로 되어 있는데 크기를 자, 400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크기가, 불판의 크기가 화면에 꽉 차는 모양이 됐죠? 그리고 이 생삼겹살은요, 아직은 여러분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네요. 자, 이 생삼겹살에 아까 우리 구운 모양, 탄 모양의 삼겹살을 추가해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브젝트에서요, 자, 삼겹살, 생삼겹살 한번 누르고요. 자, 여러분 모양에 갑니다. 자, 모양에 가면 지금 생삼겹살 모양 하나만 있는데요. 자, 모양 추가하기 눌러주세요. 자, 그 후에 아까와 똑같은 방식으로 파일 올리기, 그리고 파일 올리기. 자, 누르면요, 아까 우리가 추가를 안 시킨 구운 삼겹살, 그 다음에 탄 삼겹살 있죠? 그래서 구운 삼겹살 추가해 주고요. 자, 탄 삼겹살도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밑에 추가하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 여기 생삼겹살 1번, 자, 구운 삼겹살 2번, 탄 삼겹살이 3번입니다. 이렇게 삼겹살의 모양이 추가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선은 이제 생삼겹살 모양이 나와야 되니까 자, 생삼겹살 모양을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생 삼겹살 모양으로 바뀌었죠? 다시 블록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코딩을 시작할 건데요. 자, 처음에 자, 이 온도 센서의 값을 말하는 걸 해야 되니까요. 자, 생삼겹살, 자, 불판에다 코딩하면 안 됩니다. 자, 생삼겹살 여기 누르고요. 자, 시작하기. 자, 온도를 계속 말하는 것을 한번 해봐야 되니까요. 흐름에서 자, 계속 반복하게 가져옵니다. 그리고 하드웨어에서 자, 아날로그 우리 몇 번 센서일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온도 센서는요, 아날로그 3번 센서 값이에요. 자, 3번 센서 값. 자, 이거를 말해야 되죠? 자, 안녕을 말하기. 자, 넣고 자, 아날로그 3번 센서 값을 자, 계속 말하기 하면 자, 실행을 하면 삼겹살이 이렇게 아날로그 센서 값을 지금 온도 센서 값 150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아까 모양에 보면요, 이 생삼겹살이 구운 삼겹살, 탄 삼겹살 이 모양으로 바뀌어지려고 해요. 그러면 이 처음에 온도를 한번 측정을 한 뒤에요, 그 온도보다 일정 온도가 높아지면 삼겹살의 모양이 구운 삼겹살 모양으로 바뀌고요. 그 구운 삼겹살 온도보다 어떤 온도가 더 높아지면 탄 삼겹살 모양으로 바뀌어지는 자, 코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요. 자, 버튼을 클릭했을 때 가져오고, 아까 선생님이 여러분 변수 얘기했던 거 기억납니까? 처음에 온도를 측정했을 때 그 측정한 값은요, 여러분 뭐 장소 그리고 계절, 시간에 따라서도 달라져요. 그래서 처음에 측정하는 온도는 여러분 변수로 지정해 줘야 됩니다. 자, 이 변수는요, 어디서 지정을 하냐면 여러분 위에 보면 속성 탭이 있어요. 자, 속성 탭을 누르면요, 여기 전체 변수 신호 뭐 리스트 함수가 있는데, 자, 변수를 클릭해 봅시다. 자, 변수 클릭하면 변수 추가하기가 있어요. 자, 눌러봅니다. 그러면 밑에 변수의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뜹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변수는요, 처음 온도 값이니까 자, 처음 온도라고 한번 쳐봅시다. 그리고 이 밑에 뭐 글씨는요, 그냥 뭐 여러분 상관하지 말고 확인 한번 눌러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 처음 온도라는 이 변수가 생겼는데, 이 변수는 여기 보면 눈을 보면요, 여기 눈 모양 있죠? 지금 현재는 보이게 되어 있는데 여기 눈 모양을 클릭하면 변수는 안 보이게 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정확한 값을 한번 눈으로 봐야 되니까 그냥 보이게 합니다. 자, 다시 블록으로 돌아옵니다. 이 코딩을 실행했을 때 처음 온도 값을 측정해서 그 온도 값을 변수에 넣습니다. 그래서 처음 온도보다 온도가 높아지면 이 삼겹살의 모양을 자, 바뀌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자, 여러분 자료 가서요. 자, 처음 온도를 10으로 정하기 있습니다. 자, 가져오고요. 자, 여러분 하드웨어에서 아날로그 이거 3번 센서 값이죠? 자, 이렇게 넣으면요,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처음 온도를요, 아날로그 3번 센서 값, 즉 온도 센서가 온도를 측정해서 이 처음 온도 값, 즉 변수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 모양이 바뀌도록 해야 되거든요. 온도가 올라가면 삼겹살이 지금 생삼겹살인데 구운 삼겹살이나 탄 삼겹살로 자, 바뀌도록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흐름에서요, 자, 계속 반복하기. 자, 그리고 자, 만일 뭐뭇이라면 자, 가져옵니다. 자, 가져오고요. 자, 여러분 계산 있죠? 계산. 계산에 자, 여기 빼기가 있어요. 자, 우선 선생님이 이걸 하고 나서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자, 다음 하드웨어에서 아날로그 3번 센서 값, 자, 가져와서 앞에다 넣습니다. 자, 그리고 자료에서요, 처음 온도 값, 자, 가져옵니다. 자, 됐습니까? 그리고 자, 판단해서 자, 뭐보다 12, 앞에 10이 더 큰 거 있죠? 자, 이걸 가져와요. 자, 가져와서 이것을 잘 끌어서 자, 뒤에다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숫자는 한 5로 지정을 해줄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코딩을 했는데, 자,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요. 자, 아날로그 3번 센서 값은요, 이게 나중 온도예요. 즉 현재 온도입니다. 현재 온도. 그리고 이 처음 온도 값은요, 우리가 처음에 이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측정하는 처음 온도 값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처음에 프로그램을 시작해서 이 온도 센서가 온도를 측정했는데 처음 값이 30이 나왔다고 쳐요. 그런데 우리가 온도 센서를 손으로 이렇게 쥐고 있어서 온도가 계속 올라갑니다. 31, 32, 33, 34, 35, 36. 그래서 현재 온도가 36도라고 쳐요. 그러면 처음 온도보다 몇 도가 올랐습니까? 그렇죠. 6도가 올랐죠. 근데 여기 보면 5도보다 클 때니까, 자, 현재 온도가 처음 온도보다 5도 이상, 5도보다 크게 올랐을 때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 온도보다 5도 더 크게 올랐을 때는요. 자, 모양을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자, 그렇죠. 구운 모양으로 바꿔야 돼요. 자, 생김새에 가보면 생삼겹살 모양으로 바꾸기가 있는데 이걸 눌러서요. 자, 구운 삼겹살 모양으로 바꾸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코딩을 실행을 시키면 처음 온도가 여기 왼쪽 위에 이렇게 변수값에 뜰 거고요. 온도 센서를 손으로 잡고 있으면 온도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온도가 5도보다 더 크게 올라가면, 생삼겹살이 아니고 여기가 구운 삼겹살이네요. 자, 구운 삼겹살 모양으로 바꾸는 겁니다. 자, 여러분 잘 됐는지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시작을 하면요. 자, 처음 온도는 지금 여기 선생님 지금 섭씨로 바꾸는 코딩은 안 했기 때문에 자, 그냥 보십시오. 자, 처음 온도는 152죠. 150인데, 자, 우리가 이 생삼겹을요, 구운 삼겹살 모양으로 만들려면 아까 5도 이상 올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157 정도 돼야 아마 이 모양이 바뀔 것 같아요. 선생님이 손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자, 154, 155, 자, 158, 자, 159, 160. 자, 이렇게 되니까 모양이 어떻습니까? 구운 모양으로 바뀌죠? 자, 선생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정지하고, 자, 온도 센서가 처음에 온도가 올라갔을 때 내려가려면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요. 약간 여러분 한 30초에서 1분 정도 있다가 이 온도 센서 온도가 떨어지면 그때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시작하기를 누르면, 자, 처음 온도가 161이라고 이렇게 찍혀요. 자, 선생님 손으로 한번 쥐어보겠습니다. 자, 163, 164, 165, 166, 160, 166이 넘어가니까 모양이 어떻습니까? 자, 구운 삼겹살 모양으로 바뀌죠? 자, 잡고 있으면 온도는 계속 올라갑니다. 자, 그런데 그냥 하면은 좀 심심하니까요. 여기다가 소리를 한번 넣어 봅시다. 자, 여러분 시작 버튼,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여러분 아까 5개의 파일 다운 받았는데, 아, 선생님은 다운은 받았구나. 받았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소리 추가하기 눌러서요. 아까 파일 올리기, 자, 파일 올리기 추가해서 여기 보면 Frying Food라는 이게 이제 고기 굽는 소리 선생님이 인터넷에서 찾았거든요. 자, 클릭하고 열기, 자, 추가하기 누르면요. 자, 여기 Frying Food라고 이제 고기 굽는 소리가 추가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생김새, 생김새가 아니고 소리죠. 자, 플라이 소리를 재생하기인데, 자, 우리가 이 소리를 계속 반복해서 재생을 할 거라서 이 소리는요, 그냥 재생하기 하면은 막 디디디디디 계속 이상한 소리 나가지고, 자, 소리를 재생하고 기다리기 하면 이 소리가 다 재생이 되면 그 뒤에 다시 한번 재생이 되는 겁니다. 자, 가져와서, 자, 소리를 재생하고 기다리기 하면 고기 굽는 소리도 같이 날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기 굽는 소리 들립니까? 자, 온도 센서 한번 잡아볼게요. 자, 163. 자, 처음 온도가 162죠? 167보다 커지면 이제 모양이 바뀌어질 것 같아요. 166, 167. 자, 167보다 커지니까 모양이 구운 고기로 바뀌었죠? 자, 그러면 우리가 고기를 너무 많이 구우면 어떻습니까? 고기가 탄 모양이 되죠? 그래서 아까 처음 온도보다 5도, 엄밀히 말하면 5도는 아니죠. 자, 이 센서 값 5보다 더 크면은 구운 모양으로 바꾼다고 했는데 이게 계속 커져서 10보다 더 커지면요, 탄 모양으로 바꾸도록 그렇게 한번 코딩을 해봅시다.
자, 우리가 이것을 새로 할 필요는 없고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 전체 이 부분 있죠? 자, 이 부분을 하나 복사합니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요. 자, 코드 복사 붙여넣기 하면 똑같은 게 이렇게 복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쪽에 가져오고요. 자, 5도, 처음 온도보다 5가 더 크면 구운 삼겹살인데, 자, 한 10으로 해볼까요? 자, 10 정도 되면 너무 많이 구웠으니까 이거를 탄 삼겹살 모양으로 바꾸기로 자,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선생님 한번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온도가 5보다 더 크게 되면, 더 오르면, 자, 구운 삼겹살 모양으로 바뀌고요. 온도가 계속 올라서 자, 이 온도 값이 10보다 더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 탄 삼겹살 모양으로 자, 바꾸는 코딩입니다. 자, 그럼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온도 센서는요, 한번 측정하면 온도가 이제 조금 한 1분에서 3분 정도 있어야 온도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바로 하지 말고 조금 한 1분에서 3분 정도 기다렸다가 한번 해봅시다. 선생님은 지금 이제 온도 센서를 약간 그 차가운 그 쇠 같은 데다가 지금 이렇게 대고 있어서요, 온도를 좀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을 하면, 자, 처음 온도는 158이죠? 자, 온도 센서 손으로 잡았습니다. 자, 161, 162. 자, 5보다 크면은, 자, 그렇죠. 구운 삼겹살 모양으로 바뀌었고, 아까 우리가 처음 온도보다 10보다 더 커지면 탄 삼겹살로 바뀐다고 했죠? 자, 166. 한 158보다 더 커지면, 168보다 더 커지면 탄 모양으로 바뀌어질 것 같아요. 168. 자, 이제 한 169 정도 되면은 탄 모양으로 바뀌어질 것 같습니다. 온도가 잘 안 바뀌어지네요. <laughs> 자, 이제 모양이 조금씩 바뀌어지려고 하죠. 자, 선생님이 지금 손이 별로 따뜻하지가 않나 봐요. 그래서 169로 바뀌어지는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자, 어떻습니까? 169 되니까 고기가 이제 탄 모양으로 바뀌었죠?
자, 고기가 탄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여러분 실행이 조금 오래 걸리면요, 여기 아까 5도, 처음 온도보다 5가 더 크면 구운 삼겹살 모양으로 바뀐다고 했는데 탄 삼겹살 모양을 바꾸려면 10으로 하지 말고 한 8이나 7 정도로 하면요, 구운 삼겹살 모양에서 온도가 조금만 더 올라가도 탄 삼겹살 모양으로 바뀌어집니다. 자, 오늘 좀 빠른 속도로 선생님이 수업을 해봤는데요. 오늘 뭐 변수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여러분이 조금 어렵다고 느끼면은 영상을 다시 한번 보면서 한번 다시 실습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영상을 보고 끝나지 말고 반드시 영상을 본 후에는 꼭 혼자 스스로 한번 코딩을 해보세요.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